유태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유태영 형제는 우리 저, 저 선교사님,
아, 네.
세,
예, 선교사님 송명희 선교사님이 예, 막내 아들입니다.
명의.
근데 아들이 지금 제가 요번에 일본 갈 때 후쿠오카에 가고 싶었거든요. 왜 그러냐면 후쿠오카에서 온 사람들을 내가 영접을 시키고 내가 물어보니까 후쿠오카는 교회가 없대요. 그래서 내가 요번에 마지막으로 일본 가기 전에 유이라는 애가 후쿠오카에서 왔는데 이모 둘이 하고 왔는데 겨-, 관광하러 왔는데 영접하니까 영접을 했어요.
아, 음,
그래서 이제 내가 어머 후쿠오카는 교회가 없다니 큰일 났네 그러니까 아니 멀리라도 가겠다 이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후쿠오카에 가고 싶어 사실은 걔하고 이제 좀 연락되고 이래 하면은 근데 연락은 안 됐어요.
아.
그랬는데 태영이가 후쿠오카에서 왔다는 엄마 주여 하나님 주님의 뜻이 있으신갑다 이러고 하는데 또 후쿠오카에 지금 가면은 나는 이제 거기는 우리가 지금 갈 수가 없으니까 일단 요번에 한 달 뒤에 가면은 이 전도지를 이제 보내고 싶은 마음에 충만해 또 거부 안 하고 또 갖고 가겠다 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.
<laughs> 나는 후쿠오카 네가 있어서 잘 몰랐잖아.
그래서 이제 우리 미국에 있는 정천호 목사님께서 또 우리 저 형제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 지금 시간이 안 맞습니다. 그래서 만나지는 못하겠고 일단 형제님이 어 이제 하나님 바라보는 그 마음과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엄마의 전도의 모습을 보고 그 느낀 점이 있으면 잠깐 이야기해 주세요.
아, 뭐 일단은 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희 또 이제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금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또 이제 여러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인 걸 알고 있고요.
네.
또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뜨겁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같이 길 걸으면 항상 뭐 팻말 들고 다니시고 걸어가는 사람 다 말 걸으면서 주 믿으세요, 예수님 믿으세요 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일단은 결, 길거리 하시는 것까지는 그렇게 막 부끄럽진 않은데 또 이제 가끔씩 좀 너무 이제 중요한 자리라든가 만약에 그렇게 그런 곳에서 하시게 되면 살짝 이제 부끄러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음. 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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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외에는 뭐 저도 어머니를 따라서 뭐 전도지 나른 적도 있고요. 그래서 예수님 믿으세요도 이제 한 적도 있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큰 거부감은 딱히 없고요.
음, 음, 음. 음. 어. 그러니까 이제 그 저 태영이가 어릴 때부터 예수를 믿었어요.
그렇죠, 모태신앙이죠.
아, 모태신앙이에요? 근데 모태신앙은 뜨겁질 않아요.
얘는 사 대째죠.
미제, 미지근한 사람들이 많아요.
그렇죠.
사대체인가 봐요. 아이고, 축복합니다.
네, 사 대째.
그래서 이 전도의 마인드가 쓰는 건 아무나 쓰는 게 아니거든요.
맞습니다.
어떻게 전도의 마인드가 엄마의 영향을 받아 쓴 겁니까? 아니면은 아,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나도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그냥 저절로 생겼어요?
저희 어머니의 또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.
<laughs> 맞아요. 어머니 영향이 많지. 어, 어쨌든 어, 좀 형제님이 이제 이거 일본의 전도지를 갖고 이제 가야 되겠다는 부담감과 그 이제 거부를 안 했어요.
네,
어, 일단 갖고 가겠다 했으니까 갖고 가서 이제 전하고 싶은 마음을 이제 좀 이렇게 행동으로 옮겨서 이 하나님의 뜻, 이 전도지가 진짜로 복음만 적어, 적어졌거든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그것을 잘 좀 이렇게 뭐 뭐 내가 부담 가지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전도를 해야지. 아, 이거 내가 숙제 내야 큰일 났네. 공부도 해야 되고 이것도 전에 이런 마음은 전혀 가지면 안 됩니다.
그럼요.
그렇죠.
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하는 겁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
그래서 내가 기도하고 하, 하나님 우리 그 서울에 있는 그 목사님이 이 전도지를 권했는데 이거 주님이 뜻인갑다.
마음을 주면.
그러면 내가 이 갖고 왔으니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전할까요?
음.
물어보면 하나님 다 가르쳐줘요.
아멘.
그러니까 내가 전도하는 것도 나도 성령님이 다 가르쳐줘. 지금 이 시간에 왔지 내가 하는 거 아니거든요.
네, 아멘.
근데 제일 중요한 건 전도하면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넘쳐요.
어.
너무 기뻐요. 그리고 전도를 하면 내 일을 하나님이 하셔요. 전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공짜가 없어요.
아멘.
딱.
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든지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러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. 오직 예수 이름에만 생명이 있습니다, 여러분.